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우리이엔 대표이사 윤현수입니다. 주식회사 우리이엔은 금속 가공 시 필요한 절삭유를 정제하는 스마트 절삭유 정제기, 정제기기를 제조하는 환경 전문기업입니다. 기존에 작은 장비로 많은 양의 절삭유를 정제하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에서 이 소용량 장비를 많이 구매해서 직접 운영 관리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저희 찾아가는 절삭유 정제 서비스라는 차량이 기존 소용량 장비보다 10배에서 15배 정도 되는 용량을 정제할 수 있는 대용량 차량의 정제 서비스를 탑재하여서 원하는 고객 서비스에 구매하지 않아도 직접 찾아가서 정제를 해주는 서비스를 말씀드립니다. 절삭유가 화학물질이기 때문에 기존에 절삭유가 필요한 기능, 절삭성과 냉각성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물질하고 섞인다든지 화학 반응이 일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저희 찾아가는 절삭유 정제 서비스는 물리적인 방법, 원심 분리, 비중 분리, 필터 분리를 통해서 절삭유에 있는 오염물질, 오일과 슬러지와 냄새를 제거해서 깨끗한 절삭유로 자원을 재순환시켜줍니다. 기존의 폐기물로 버리는 방법을 정제 서비스로 변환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반응은 가히 폭발적입니다. 기업에서 폐절삭유를 버리게 되면 말 그대로 폐기물 처리를 해야 되고 많은 비용이 부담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버리는 비용이 아니라 재사용되는 비용으로 다시 재순환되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많이 찾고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산업융합 규제 샌드박스가 없었다고 하면 아직도 밤 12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샌드박스를 통해서 우리가 새로운 기술, 새로운 사업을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기 때문에 새벽과 같은 아침과 같은 그런 소중하고 고마운 존재입니다. 주식회사 우리이엔은 찾아가는 절삭유 정제 서비스 차량이 3대가 있는데요. 현재 1년에 배출하고 있는 액상 폐기물, 폐절삭유가 약 200만 톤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 200만 톤을 세대로는 처리하기가 어렵고요. 전국에 있는 국가산업단지, 지방자치단체에 있는 일반 산업단지, 여러 가지 공업지역에 많은 공장에서 배출되고 있는 폐절삭유가 있습니다. 이러한 단지 지역별로 해서 저희 찾아가는 정제 서비스를 보급을 해서 지금 배출되고 있는 200만 톤의 절삭유를 다시 폐기물자를 빼서 절삭유로 재순환시킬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